로그 함수는 지수 함수랑 조금 다른 형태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건데 정의되는 거는 비슷합니다. 로그 함수와 그래프. 로그 함수는 로그의 진수나 밑, 다시 말하면 진수라고 하는 부분도 x로 바꿀 수 있고요. 또 밑도 x로 바꿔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다 미지수로 만들 수 있는 함수다. 함수는 이제 이 두 가지 미지수 때문에 어떤 값으로 대응되기 때문에 되는데 전제가 몇 개 있습니다. 이 진수에는 무조건 0보다 커야 되고요. 그리고 이 밑도 0보다 무조건 커야 됩니다. 마이너스 밑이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a는 절대 1이 될 수 없습니다. 계속 나올 텐데요. 이런 상황이 나오면 또 설명을 드릴게요. 뒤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정의가 나오니까 그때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로그는 지수함수와 역함수의 관계다. 이제 요 관계가 되게 중요하죠. 역함수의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 x에서 y로 갔는데 이게 f라면 다시 y에서 x로 가는 걸 우리가 역의 함수라고 얘기하잖아요. 요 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역함수 구할 때 우리 보통 어떻게 합니까? 요거는 y는 x. 그래서 x랑 y의 그 위치를 바꿔주죠. X에다가는 y를 대입하고 y에다가는 x를 대입하는 그런 식의 형태가 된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근데 로그는 이렇게 로그 a는 밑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진수를 써서 표현한다. 다시 말씀 한 번 더 드리면은 꼭 진수가 x는 0보다 커야 되고 밑도 0보다 커야 되고 밑은 절대 그 1이 될 수 없고 이 관계를 정확하게 기억해 두십시오. 지수함수에 이어서 이제 로그함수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함수, 지수와 로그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제 벌써 궁금해지시죠? 로그 함수는 미리 좀 말씀드리면은 지수함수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대칭인 관계가 있습니다. 뭐에 대한 대칭이냐면 y는 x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뭐 그래프 이런 거의 대칭입니다. 일단은 로그 함수는 우리 로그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제 밑이 있죠. 밑이 양수로 돼야 돼요. 로그에 예를 들어서 로그에 마이너스 1 이런 거는 없습니다. 로그의 밑은 항상 양수여야 되고 또는 또 해야 될 게 있죠. 로그에 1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로그의 1이라고 하는 이것도 없다. 이런 거 이 두 가지만 만족시켜주면은 일단은 로그 함수가 된다라는 거를 우리 이제 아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로그의 밑은 정의가 됐는데 로그에 이제 값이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로그에 이제 해당하는 값을 이제 우리가 로그라는 걸 써서 이제 a라고 하는 밑을 쓰고 이제 어떻게 함수로 만들려고 하냐면은 여기 이제 x를 써서 어떤 로그의 값에, 로그의 어떤 값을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데 이제 쓸 때 요 x에는 무조건 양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0도 안 됩니다. 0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관계를 좀 보게 되면은 어떤 관계냐? 로그에 a가 있고 x가 있으면은 여기가 이제 만약에 어떤 y 값이 나오잖아요. 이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은 a에 실제 이렇게 나중에 좀 배울 텐데 a의 y는 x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이 로그를 다시 좀 풀어내면은 a의 값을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아니 뭐 좀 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로그 함수의 이제 성질이 나오는데 로그 xy, 그 다음에 로그 ax, 로그 y인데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로그는 이렇게 안으로다가 같은 값이 있었을 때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A, A가 같을 때, 밑이 같을 때 이 더하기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로그에 있는 요 안에 있는 값이 곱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한번 해볼게요. 로그 A가 있고 2 곱하기 5는 이게 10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로그 A에 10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떨어뜨려 줄 수 있냐면 로그 A에 2 곱하기 로그, 아, 잘못했습니다. 여기 더하기로 바뀌어서 더하기 로그 A에 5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또 특징이 하나 있네요. 로그 A가 있고 1이 있으면 이 값은 무조건 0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왜 이런 관계가 있을까 다시 한번 보면은 A의 0승은 1이잖아요. <laughs> 이런 관계가 지금 있는 거예요. 요 A의 0승은 1이다. A의 0승은 1이다. 이제 A의 0승은 1이다. 이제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차례대로 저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수함수와 마찬가지로 파이썬에서도 로그 함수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 math 라이브러리 대단하죠. Math 라이브러리를 통해 가지고 파이썬에서 호출하게 되면 import math, 그 다음에 math 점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우리 함수를 불러내서 method 불러내 가지고 2, 4, 2,4인데 여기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 2, 4가 어떻게 나타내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혼돈해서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마치 잘못되면은 로그 2에 4 이렇게 되는 줄 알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로그를 본 적이 있는 친구들을 먼저 계산하면 이렇게 2의 제곱이 돼서 요 밑하고 진수가 같으면은 지워져서 여기 2가 이렇게 튀어나가거든요. 그러면 2의 로그 2의 2승이 돼서 요게 이제 요건 항상 1이라고 이제 우리가 정의를 하는데, 1이라고 정의를 하는데 그 답이 2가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파이썬 쓸 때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뒤가 밑입니다. 뒤에가. 앞에가 진수의 값이니까. 예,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2의 4승, 그러니까 로그 2의 4 이렇게 되는 뜻이고요. 요거는 로그 2의 4 이렇게 이런 의미로다가 그 파이썬에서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거 많이 혼돈이 돼서 값 제대로 못 해가지고 나중에 결과가 오류가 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주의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밑이랑 진수가 어느 부분에 포함되어 있는지, 밑이 4이고 진수가 2. 요건 좀 모양이 이상하죠. 4의 2승 이렇게 되고 여기도 2의 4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로그 함수는 지수 함수의 역함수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죠. 역함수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역함수라는 거는 y는 x에 대한 대칭의 함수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기가 너무 수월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죠. Y는 ax 그래프 그린 다음에 또 y는 x 그래프를 그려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대칭인 거죠. 아까는 x축에 대해서 대칭이면 x를 딱 축을 기준으로 이제 접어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또 y축에 대칭이면 y축을 기준으로 이제 x의 부호를 바꿔주면 되는 거고. 요건 마찬가지로 y는 ax가 있는데 결국엔 뭐냐면 x에다 y를 넣고 y에다 x를 넣어서 이제 그게 이제 대칭 이동이니까 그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그리는구나. y는 ax 몇 번 그렸죠? a가 1보다 클 때. 그러면 또 우리가 파란색이 있는데 여기 이제 파란색을 기준으로 파란색을 쭉 y는 x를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상응하는 그런 값들을 그려서 이런 식으로 우리 주황색 그림으로다가 이렇게 그려낼 수 있겠죠. Y는 x의 그림. 근데 요 그림은 여러분들이 금방 잘 그려요. 요 부분은 또 잘해. 애들이 이게 학생들이 이것도 쉽게 잘 하는데 요게 이제 막 헷갈리는 거예요. 이 그림을 그릴 때가 이제 또 이제 헷갈리죠. y는 ax 하는데 그때는 이제 그 y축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프가 이렇게 왼쪽 왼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그러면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을 어떻게 그릴까? 이거 좀 다르죠. 마치 왼쪽에 있는 a가 1보다 클 때처럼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죠. 이거는 좀 다르죠. 이거는 y는 x에 대한 그래프니까 요 만나는 점, 요 만나는 점을 중심으로 그래서 이제 그래프가 쭉 그려지는 거죠. 여긴 지금 a에서 만나겠죠. 왜냐면은 다 값이 그 AA가 이제 들어가는 답이 나오니까 1, 1이니까 A에서 만나게 되는데, 요게 이제 조금 여러분들한테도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좀 조심해서 y는 x라는 거에 a가 0보다 1 사이에 있었을 때, 아, 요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는구나 라고 하는 거, 대칭은 이렇게 그리는 그림이구나, 이렇게 꼭 이해해 주십시오. 왼쪽에 있는 거랑은 좀 다릅니다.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뭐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보셔서 이제 이해되시죠. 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자체를 딱 보게 되면 평행이동은 어떤 거예요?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인 거죠. X축, X에 있는 값에서 P만큼, Y에 있는 값에서 P만큼. 그러니까 Y에 있는 값에 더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그 X에 있는, 그러니까 빼줘야 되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fx에서 우리 이제 기억나서 한번 해보죠. fx, y가 있는데 얘를 p만큼 q만큼 이제 이동시켜라 라고 하면은 어떻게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요? F에다가 x-p 그 다음에 y-q 이렇게. 이게 이제 대칭 이동이잖아요. 중요한 거는 지수함수랑 마찬가지로 그래프의 모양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위치만 바뀐다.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죠. 위치만 바뀐다. 위치에 대해서 얘기가 잘 안 나오면은 이거는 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위치만 바뀌어야지 모양이 바뀌는 거는 평행이동이 아니니까. 대칭이동은 이제 뒤에서 배우겠지만 X축을 중심으로, Y축을 중심으로, 원점을 중심으로. X축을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은 Y에 있는 부호를 바꾸면 되고, Y축을 중심으로, Y축의 대칭이면은 그 X축의 부호를 바꾸면 되고, 원점이면은 XY의 부호를 모두 바꾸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 함수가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데 이제 기억나시죠? 여기 이제 y는 1, 이제 y는 x, y는 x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 배웠듯이 이 그래프를 그리면은 한 이쯤에서 그리면 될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y는 ax의 이제 함수의 대칭인 것. 이 대칭인 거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평행이동 시키자. X축으로 옮겨봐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꼭 괄호를 해야죠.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표기할 때 이걸 잘못하면은, 까딱 잘못하면은 x-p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로그에서의 지수인지 진수인지 아니면은 y를 옮기라는지 아주 불분명해요. 그래서 이거는 항상 이렇게 괄호를 꼭 하셔야 됩니다. 괄호하는 거 꼭꼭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칫하면 이 p가 바깥에 있는 y를 대칭 이동시키는 그런 경우로 많이 사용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시 또 이제 평행이동하는데 당연히 그 Y축에 대해서 평행이동하는 건 이제 더하기를 하면 되는 거니까. 예. 요거 이제 더하기 Q. 아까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요 부분만 이제 로그랑 관련되어 있는 거고, 이 더하기 Q는 이제 Y랑 관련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X축으로 옮기고 Y축으로 옮기는 건 어떻게 되겠느냐? 이제 우리 배운 대로 X-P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Q 해주면 아, P하고 Q만큼 평행이동한 거구나. 예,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기도 괄호가 왜 중요한지 이제 좀 이해되시죠? 이거 자칫 잘못 써서 한번 그냥 한번 써볼게요. Y는 로그에 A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P, 이거 좀 너무 좀 극단적으로 썼고, Y는 로그 A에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이렇게 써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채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P 마이너스 P 플러스 Q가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을지. 예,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봐도 로그랑 관련된 건 요거만큼밖에 보여지지 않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그래서 항상 항상 여러분들은 주의를 많이 기울여서 이런 부분들을 꼭 괄호를 해줘야지만 로그랑 관련되어 있는 로그의 X축으로 P만큼 이동시켰다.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뭐 대칭 이동하는 부분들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이런 것들, X축, Y축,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그 뭐 똑같아요. 예, 그래프를 가지고 X축의 대칭 이동이면은 Y 값을 바꿔주면 되고, Y의 값의 대칭 이동이면 Y축의 대칭 이동이면은 X축, 원점이면 XY를 순차적으로 대칭 이동해주면 그 결과가 되겠습니다. 앞서 있는 그래프 로그 A의 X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우리가 그러면은 저걸 해보자. 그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Y 이제 빨간색으로 한번 한다 보면은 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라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거 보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laughs> 왼쪽에 그래프가 나오죠. 여기도 괄호를 해줘야 되겠죠. 예. 괄호를 해줘서 확실하게 나타나요. 여기 있는 값이 마이너스 x의 값이 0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x는 무조건 다 마이너스 값밖에 될 수 없는 거예요. 교수님, 아까 그 진수는 마이너스가 되면 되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당연히 안 되게 할 수 있잖아요. 예. X가 0보다 작다. 0보다 작은 값만 이제 해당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로그나 지수나 이런 거 나왔을 때 시험 문제나 이제 나중에 또 우리 학생들이 어떤 수학에 대한 직관적인 그런 생각을 넓힐 때 이런 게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떤 함수가 있었는데 그 함수를 뭐 예를 들어서 뭐 y축의 대칭이 되고 뭐 x축의 대칭이 됐더니 이렇게 이렇게 존재하더라. 이런 말이 나오면 어떤 의미를 뜻하냐면은 그 밑이랑 진수에 대한 어떤 조건을 넌지시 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Y축에 대한 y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다음과 같았을 때 이런 말을 딱 하는 순간에 아, x는 0보다 작다. 예, x는 0보다 작다. 이거를 우리가 하나 주는 거죠. 예, 이런 조건을 항상 주는 거예요. 왜? 함수를 결정할 때에 항상 성질이 있거든요. 그 함수를 정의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그 정의하는 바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조건을 항상 획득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수학 공부를 이렇게 하시면서 이런 부분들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거죠. 아, 제가 수학을 잘한다, 못한다? 이런 부분보다는 자꾸만 이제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성질에 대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빼먹는 거죠. 근데 이제 요번에 우리가 이 공부를 하면서 그런 부분만 여러분들 잘 다지신다 그러면 수학 과목에 이제 성적도 많이 오르고 이 직관적인 사고력이 굉장히 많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또 이제 다시 그 X축에 대칭시켜 해봤으니까 Y축에 대칭했으니까 X축이죠. 우리 아까는 이렇게 아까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뭐라 그러나요? 로그 함수가 봤었는데 그러면은 X축에 대해서 대칭하려면 어떻게 되냐? 이 X를 대칭해서 반대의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렸던 이게 이제 원래 X였던 거였고요. 여기서 지금 빼고 요 그래프만 자체적으로 보면은, 요 그래프만 보면은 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쪽 마이너스 y는 로그 ax잖아요. 이 그래프만 봐도 이제 아시겠죠? 이건 마이너스 y가 됐으니까 x축에 대한 대칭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한 번 더 하면은 그 원점에 대한 대칭이 되겠어요? 요 그래프에서 x의 마이너스 값만 넣어주면, 다시 말해서 y축에만 대칭시켜주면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그려지면 이 그래프의 파란 그래프는 원점에 대한 대칭이죠. 왜? x랑 y에 다 마이너스를 넣어줬으니까. 그러면 그거를 저희가 확인해 보면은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거는 원래 왼쪽에 있었던 거를 옮긴 거니까 그렇게 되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데, 이 그래프를 보자마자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저 그래프는 y는 로그 ax에 이 그래프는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은 y는 로그 ax의 x축 y축 대칭. 이거를 한 단어로다가 다시 말하면 원점 대칭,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좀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처음에 공부할 때는 좀 복잡해요. 어려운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이렇게 정리하기가 복잡한 거죠. 이런 걸 가지고 어렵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예, 문제가 어려운 거는 실제 풀이해 나가는 과정이 어려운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로그 함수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뭐 이제 잘 아시잖아요. 이거 그림 그리면 로그 2의 x에 대한 그림 그리고 마이너스 2 나왔으니까 x축으로 이만큼 옮겨진 걸 거고요. 요 그림은 뭔가요? 예, 요 그림도 좀 표시를 잘못했어요. 문제 낼 때 무조건 괄호를 해야 됩니다. 로그 2의 마이너스 x. 교수님 진수는 마이너스가 될 수 없지 않다. 아, 이거는 x가 0보다 작은 데만 존재하는 함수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이건 로그 2의 x라고 하는 함수에서 마이너스 x가 됐으니까 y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한번 그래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우! 로그 2의 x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 까만색으로 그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x축으로 이만큼 옮긴 거죠. x축으로 이만큼 옮겼다. 괄호를 항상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안 하면은 이제 하도 얘기해서 <laughs> 귀에 못이 박혔을 텐데 전부 다 이만큼씩 옮겨졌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값은 절대로 모양은 변하지 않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이너스 x, 이것도 괄호를 여기 좀 책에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섬세하게 못 제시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 마이너스 x가 항상 그 값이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항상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y축으로 대칭 이동한 거, 마이너스 x니까 그러면은 먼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로그 2의 x를 먼저 그려야 되겠죠? 예, 그거 그린 다음에 y축으로 대칭한 그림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로그 2의 x가 쫙 그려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대칭 이동하게 되면, 여기도 좀 잘못했네요. 괄호를 꼭 하셔야 됩니다. 괄호를 해야 마이너스 x가 0보다 크니까 y축에 대해서 y축, 이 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런 관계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죠. 지금까지 그 로그 함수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한번 이제 지수랑 로그가 끝났으니까 정리를 좀 하면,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y는 x, 다시 말하면 역함수의 그런 관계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우리가 이동할 때 그 평행이동, 그 다음에 대칭, 요 말들이 있죠. 예, 평행이동은 x의 값에서 마이너스 이동하고 싶은 것만큼, 그 다음에 그 y축에서의 평행이동은 이제 는 이후에 플러스 얼마, 이렇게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다 공이 똑같고요. X축의 대칭 y를 마이너스로 하는 거, y축의 대칭 x를 마이너스로 놓고 푸는 거, 그리고 원점의 대칭 x와 y를 모두 마이너스로 놓고 푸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역함수에 대한 대칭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면은 이제 그 하나 외워두시면 되죠. 역함수는 y는 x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 그래프에 대해서 대칭의 관계를 그리는 거죠. 만약에 함수를 기준으로 해서 바로 그 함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 y에다가 x를 집어넣고 x에다가 y를 집어넣게 되면, 그러니까 대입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함수의 변화의 관계를 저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